하나님의 이름 시리즈 15편 여호와 메카디쉬켐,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하시며 그들을 단순한 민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곧 구별된 거룩한 공동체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레위기 20장 8절. 바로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여호와 메카디쉬켐, 즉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 부르셨습니다. 메카디쉬켐은 히브리어 동사 카다쉬, 거룩하게 하다, 구별하다에서 나온 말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우리가 스스로 거룩해지기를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 친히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거룩은 인간의 노력으로 완성되는 윤리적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는 관계의 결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끊임없이 불순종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연약함 속에서 당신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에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부르시고 그분의 임재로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로마서 8장 29절. 거룩의 목표는 단순히 도덕적인 변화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다듬어 가십니다. 나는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레위기 19장 2절. 이 말씀은 명령이자 약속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거할 때 그분의 거룩하심이 우리 안에 흘러들어옵니다. 거룩은 스스로의 힘으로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과 동행할 때 자연스럽게 닮아가는 과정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시다. 여호와 메카디쉬켐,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 저의 부족함 속에서도 주님의 성품을 닮게 하소서. 세상의 가치에 흔들리지 않고 주의 말씀 안에서 정결하게 하시며 제 삶을 주의 거룩으로 채워주소서. 여호와 메카디쉬켐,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오늘도 성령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며 그분의 형상으로 빚어가고 계십니다.